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이백십팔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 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이 장 말씀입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이 장 말씀을 함께 교독하고 마지막 십칠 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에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함이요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라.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네, 받은 말씀 또 드려진 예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귀한 말씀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또 말씀을 읽고 또 듣게 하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뿌리 내리게 하여 주시며 이 말씀을 따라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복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좌로나 우로나 형통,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형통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의 소원을 따라 하나님께 드린 귀한 예물이 있습니다. 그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그 마음의 소원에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축복하여 주시는지 모든 이가 알게 되는 귀한 일 가운데 주님 그 예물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이 자리에 나아오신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위로가 가득하시길 소망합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말씀은 고린도 교회에 마음이 아픈 일이 있었고 그와 관련된 자를 용서하여 교회가 사탄의 계략에 넘어가지 않기를 바라는 바울의 마음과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 삶에 흘러나오는 향기가 어떠한 것인지, 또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용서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용서가 빠르십니까? 아니면 분노가 빠르십니까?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에스엔에스를 통하여서 분노가 무섭도록 퍼져가는 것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요즘에 국한되는 문제가 아니라 시대를 막론하고 항상 분노를 퍼부을 상대를 찾았고 또 이유 여하를 따지지 않고 그것이 결정되었을 때, 우리가 분노를 퍼부을 상대가 결정되었을 때에는 사회의 수많은 분노를 한 곳에 쏟아붓는 것을 우리는 종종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한 개인이나 사회는 그 현실의 어려움이나 또 사회의 실수를 정당화하고 그 때문이라고 말하며 이러한 분노는 정당할 뿐 아니라 정의로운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은 정확하게 어떤 문제인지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지만 교회를 큰 어려움에 직면하게 한 사람에 대해서 그가 충분한 징계를 받고 회개하였다면 또 회개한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용서하여, 용서해 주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사탄에게 속아 넘어가지 않는 것이고 사탄의 계책이 우리가 용서하지 않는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죄를 다루는 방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우리에게 어떤 잘못을 하였을지라도 행정적으로나 또 율법적으로는 그를 권면해서 내보내야 하는 상황에 처할지라도 그것이 분노나 정의를 행하는 일이 아니라 마음이 아프지만 우리가 마음속으로는 그를 용서했지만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이지 분노를 바라며 그를 내보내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용서해주면 자신의 잘못의 크기가 어떠한지 모를 것이고 또 똑같은 죄를 저지를 것이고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듯이 점점 더 큰 죄를 저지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를 다루고 또 공동체 안에서 잘못한 사람을 다룰 때에는 우리는 그에 합당한 징계를 내리면서도 우리는 그 일들을 사랑으로 해야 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피해를 당한 사람이 그것을 사랑으로 그 일을 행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 안에 또 내 안에 억울함과 분노가 가득하기 때문에 용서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이러한 억울함과 분노가 가득한 개인은 가해자가 어떤 처벌을 받고 어떻게 되는 것과는 별개로 그 안에 용서가 자리 잡지 못한다면 본인의 삶이, 그 본인의 영혼이 파괴되고 그 공동체가 파괴된다는 것을 사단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많은 문제들을 법으로 정확하게 처리하는 것을 멈춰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정확하게 처리하게 하면서 그 안에 분열과 분노가 샘솟게 하는 것이 사단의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마땅히 그 일을 하게 하면서 공동체 안에 정의를 가장한 분노와 옳고 그름으로 인한 분열을 조장하는 것이 바로 사단의 전략이고, 사도 바울은 우리가 그것을 모두 알고 있지 않느냐라고 말합니다. 옳고 그름과 징계가 없어져야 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는 정확한 말씀과 교회의 원칙을 가지고 모든 문제들을 다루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제든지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용서는 징계와는 또 다른 별개의 영역입니다. 징계는 원칙을 따라 진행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징계는 원칙을 따라 진행되어야 하고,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한 영혼을 향한 긍휼한 마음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우리는 이 말씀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잘못한 사람이 나와 아주 가깝고 나의 가족이라든지 내가 아주 사랑하는 사랑이라면, 한 개인을 이해하고 있는 가족이라든지 그를 사랑하는 사람은 그를 깊이 이해하면서 왜 그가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는지, 또 그리가 또 그리고 아, 또 그리고 그가 징계를 받는 것이 마치 내가 징계를 받는 것과 같은 고통을 겪게 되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해자와 피해자로 나누는 것에 익숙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동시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한 사람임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용서가 이렇게 원칙적으로 해야 한다라고 해서 쉽게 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용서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죄를 지은 사람을 다시 공동체 안에 받아들이고 함께하는 일이 쉽지 않은 것임을 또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아픔이 계속해서 떠오르고 공동체가 무너질 것만 같은 불안과 공포가 우리 안에 계속해서 엄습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말씀은 용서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용서해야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죄를 용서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간단한 죄가 아니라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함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니면 해결할 수 없는 큰 죄가 우리 안에 있었고 우리는 그 죄를 없다고 말씀하시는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용서하지 않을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말씀은 만 달란트 빚진 자와 백 데나리온 빚진 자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용서해야 하는 당위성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용서하지 않을 자격이 없음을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경의 많은 말씀을 통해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자신의 분노를 따라 행하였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또한 마땅히 원수를 해할 만한 힘과 기회와 정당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생명을 자신의 뜻대로 좌지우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하나님께 맡긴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도 우린 동시에 보게 됩니다. 야고보서 사 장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라고 야고보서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율법의 입법자도 아니고 재판관도 아닌 준행자입니다. 우리는 원칙을 따라서 징계할 수는 있지만 한 개인의 삶을 깊이 이해할 수도 없고 판단할 수도 없습니다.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만이 유일하게 그 일들을 감당하실 수 있는 능력과 권위가 있으십니다. 감사하게도 우리는 누구를 미워하지 않아도 되고 누구를 심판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 우리에게 선한 마음을 주시도록 기도하기만 하면 됩니다. 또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서는 용서로 이 땅을 다스리기로 결정하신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 많은 심판을 행하셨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시며 모든 죄를 용서하시기로 결정하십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까지 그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실 때 용서로 통치하고 계십니다. 물론 이 땅의 마지막 날에는 심판받는 자와 구원받는 자가 나뉘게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끝까지 인내와 사랑과 용서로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통치하시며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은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하는 것이고 오늘 말씀 십오 절에 이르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는 일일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은 구원을 얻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나 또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에게서나 이것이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멸망을 당하는 사람에게는 사망의 냄새로 다가오게 될 것이고 구원을 얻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에 이르게 하는 생명의 향기가 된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말씀에서 이러한 표현을 종종 사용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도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사도 바울은 표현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용서의 향기, 예수님의 향기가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약육강식의 세계, 인과응보의 당연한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세상을 방치하는 일이라고 여기며 정의롭게 이 일들을 자신들이 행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리고 우리가 단순히 이해하기로는 마땅히 그러한 일들을 행하는 것이 합당하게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권한과 권위를 주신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서 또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공동체 안에서 원칙과 원리를 가지고 징계하고 말씀을 따라 처벌할 수는 있지만 우리가 단순히 그러한 징계와 처벌을 넘어서서 한 영혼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그의 인생과 영혼을 우리가 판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분노를 해결하고 우리의 분노나 뒷담화를 정당화할 수 없는 것이며 그것은 그리스도인이 흘려보내야 할 향기가 아니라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의 영역인 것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우리에게 주어진 율법을 준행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영혼을 섬기, 주어진 영혼을 섬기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자연히 심판받을 자와 생명을 얻을 자를 판단하게 됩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자와 우리가 구원받지 못할 자는 우리가 판단하고 한 영혼에게서 일어난 일들은 우리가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마땅히 한 영혼을 긍휼히 여기며 그를 섬기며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연히 모든 것들을 판단하시고 결정하실 것입니다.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인내하고 기다리고 계신데 우리가 먼저 나서서 무엇이 옳다 그르다, 누가 구원을 받고 누가 구원을 받지 못한다, 누구의 행동이 옳다 그르다, 우리는 한 개인의 삶을 깊이 이해할 수 있는 능력도 권위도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그 누구의 인생을 이야기할 때 겸손하게 조심하여서 이야기하며 행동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진 우리가 한 영혼을 용서해야 하는 것은 마땅한 것이며 그를 섬기며 사랑해야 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우리 안에 있는 분노를 다루는 것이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기억할 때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해야 하는 것이 마땅한 것임은 우리의 마음이 동의하지 못할지라도 우리의 머리는 이해할 것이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큰 용서와 사랑을 받았는지 우리 마음 깊이 깨닫기 시작할 때, 그 전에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이미 우리가 깨달았다면 우리가 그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은 일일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우리 안에 해결되지 못한 분노가 있는 것은 아닌지, 또 우리 안에 용서하지 못한 지체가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생각하며, 아직 우리에게 용서하지 못하고 우리에게 남은 분노가 있다면 하나님께 구하며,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죄와 또 우리에 있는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함을 어떻게 다루셨는지 우리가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우리가 이 땅을 넉넉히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을 하나님께 구하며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동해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눈앞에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 가운데 하나님, 우리는 분노하고 또 우리는 마땅히 용서가 행하여지는 것을 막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보기 이전에, 우리의 감정과 생각이 반응하기 이전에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지 깊이 깨닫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가 가볍게 행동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흘려보내는 귀한 도구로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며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오늘도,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을 깨닫게 하시며 또 우리가 말씀을 따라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오늘 육신의 한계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 행, 살고자 소망하는 우리 모든 동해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